여러분 그거 아시는 사람 별로 없는데 감사원에서 만든 거 아시나요? 그게 사실 관공서에서는 굉장히 유명한 거예요. 근데 이게 왜 인기가 있냐면은 위탁해서 하는데 진짜로 직원이 계속 감시하고 있어. 그래서 대한민국에서 정말로 완벽한 유일한 <laughs> 어떤 그런 제품이라고 볼 수 있어. 여러분 중에 이제 제가 근무했던 이제 감사원에 이제 가시게 될 분도 있을 테고, 아니면 이제 뭐 적어도 이제 거기서 감사를 한 번은 받으실 거예요. <laughs> 공무원이 되시면 어차피 한 번 받는다고 봐요. 뭐 좋은 건 아니겠지만은 한 번은 받게 돼요. 근데 이제 감사원도 그게 있어요. 요새 추석이잖아요. 추석이어가지고 여러분 그거 아시는 사람 별로 없는데 감사원에서 참기름 만든 거 아시나요? 감사원에서 참기름을 만들어요. 감사원에서. 그게 사실 관공서에서는 굉장히 유명한 거예요. 예, 근데 공무원이 아닌 사람들 모르는데, 그래서 감사원 이렇게 써 있어요. 참기름인데. 예, 진짜예요. 예, 여러분 인터넷 쳐보세요. 감사원 참기름 쳐보세요. 그럼 무슨 막 기사 같은 거 나올 거예요. 감사원표 참기름 막 해가지고 감사원에서만 팔아요. 감사원에서만 팔아요. 예, 여러분들도 아마 그 방문하면 파는지 모르겠네요. 아무튼 그 방문하면 일 층에 매점 같은 거 있거든요. 예, 뭐 한 병에 뭐 옛날에는 한 저 다닐 때 한 이만 원 정도 했는데 저도 사실은 얼마 전에 샀어요. 얼마 전에 사가지고 왔는데, 예, 선물 주려고 추석 선물 돌리려고 예, 샀는데 이게 삼만 삼천 원 하더라고. 근데 이게 왜 인기가 있냐면은 이 참기름이 이게 이제 뭐, 뭐 중국산인지 뭐 어디산인지 뭐 이런 게 그 좀 그렇잖아요. 예, 그리고 그게 뭐라고 써 있어서 사실 믿을 수가 없잖아요. 근데 감사원에서 만드는 참기름은요, 진짜로 감사원 직원이 그 참깨를 살 때부터 같이 다녀요. <laughs> 참깨를 살 때부터 짤 때도 보고 있어요. 예, 그 농협에 위탁해서 하는데 진짜로 직원이 계속 감시하고 있어. 그래서 절대로 국내산이 아닐 수가 없어요. 절대로. 오히려 그 혹시라도 이거 감사원 이름 달고 나오는 건데 진짜로 국내산 백 퍼센트 아니면 또 문제되기 때문에, 그래가지고 그 뭐 나 만든 다음에도 혹시 몰라가지고 뭐 또 막 여러 가지 검사까지 한대요. 그래서 대한민국에서 정말로 완벽한 국내산이라고 백 퍼센트 정말 미친 듯이 확신할 수 있는 유일한 어떤 그런 제품이라고 볼 수 있어. <laughs> 그래서 여러분들도 공무원 되시면은 아마 감사원 친구한테 선물을 받을 수도 있고, 예. 여러분이 이제 살 수도 있고, 예, 그렇습니다. 그래서 원산지 표시 요령 방법만 위임했는데 네가 대상까지 건드리면 안 된다. 자, 그래서 저도 사실은 그래가지고 그 로펌에 있을 때 그런 질문을 굉장히 많이 받았거든요. 그 이제 보통 이제 기업들이 물어봐요. 기업들이 너무너무 궁금해요. 공무원한테 어디까지 줄 수 있는지. 예, 기업들은. 예, 뭐 여러 가지 행사를 한단 말이에요. 행사 같은 거 뭐 예를 들어 뭐 신제품 나오면 막 그 뭐 이렇게 여기 보내주고 싶단 말이에요. 사실은 또 공무원한테 너무너무 선물을 주고 싶어요. 이게 굉장히 참 그런 게 공직에 있을 때는 다들 나한테 선물을 주고 싶어 하지만 선물을 받을 수 없고요. 공직에 나오면 나는 선물을 받고 싶은데 아무도 주지 않아요. 예. <laughs> 참 딜레마예요. <laughs> 예, 딜레마인데 그때도 이제 그 우리 자문업체 중에 또 그런 데가 있었어. 농산물 옆에 축산물 옆에 이런 데도 되게 힘이 세요. 예, 그런 데도 힘이 세는데 그분들은 이제 말하자면 이제 그때 김영란법 규정이 식사는 삼만 원, 선물은 오만 원, 뭐 경조사비 십만 원 이렇게 돼 있으니까 그분들 입장에서는 야, 축산물이 오만 원이면은 오만 원이면 뭐 한우 몇백 그릇만 해도 오만 원이 넘어가는데, 예, 그렇게 해가지고 우리 지금 농산물 농가 뭐 축산물 농가 뭐 다 죽는다. 그래서 이 금액을 높이는 게 이제 막 그 굉장한 어떤 염원이었거든요.
예, 이게 시행령이 규정돼 있어요. 아마 행정학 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, 예, 시행령이 규정돼 있어. 그래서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그렇게 힘든, 이런 것들도 이 로펌에서 하는 일 중에 하나예요. 입법을 바꿔주는 거. 예, 이건 뭐 부당한 그런 게 아니에요. 예, 정당한 절차를 거쳐가지고 국회의원들이나 아니면 이제 행정관청을 설득해서 필요한 입법을 이제 만들어내는 그런 것이죠. 예, 그렇게 되는데 저도 이제 이 업계를 떠나가지고 잊고 있었는데 이번에 그리고 솔직히 그때 생각을 했던 게 이렇게 돼봤자 여기 이제 대기업이니까 조금이라도 흠집이 나면 안 되니까 이런 것도 신경을 쓰는데 솔직히 그냥 일반인들이 이거 신경 쓰고 그냥 다 하지 않을까 그냥 자문을 하면서도 속으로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나도 이제 일반인이 돼가지고 공무원한테 선물할 일이 있게 되면은 이 오만 원 넘으면 절대로 못 주겠더라고요. 예, 신경 쓰여가지고. 그래서 저도 요새 규정을 보니까 이제는 그 농수산물 같은 경우는 이게 뭐 정확히 기억 안 나는 여러분이 더 잘하실 것 같은데 뭐 십만 원인가 그것만 십만 원으로 되고 심지어 추석 과 설날 연휴 때는 삼십만 원까지 되게, 예, 이렇게 또 늘려놨더라고요. 예, 이런 것들이 이제 다 그런 어떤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바뀌는 그런 과정인 거예요. 자, 아무튼 간에 이제 요게 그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요거 한번 보겠습니다.
쉬운 희운 행정법 법알못을 법잘알로 쉬운 희운 행정법 외계어를 급식어로 쉬운 희운 행정법 초보도 데리고 간다 씹어 먹여주는 강사 떠먹이는.